성경 말씀 예레미야 16장 14절에서 21절까지 말씀 교독해 올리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보라, 날이 이르리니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 북방 땅과 그 쫓겨났던 모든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리라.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많은 어부를 불러다가 그들을 낚게 하며 그 후에 많은 포수를 불러다가 그들을 모든 산과 모든 언덕과 바위 틈에서 사냥하게 하리니, 이는 내 눈이 그들의 행위를 살펴봄으로 그들이 내 얼굴 앞에서 숨기지 못하며 그들의 죄악이 내 목전에서 숨겨지지 못함이라. 내가 우선 그들의 악과 죄를 배나 갚은 것은 그들이 그 미운 물건의 시체로 내 땅을 더럽히며 그들의 가증한 것으로 내 기업에 가득하게 하였음이라. 여호와 나의 힘, 나의 요새, 환난 날의 피난처시요 민족들이 땅 끝에서 주께 이르러 말하기를 우리 조상들의 계승한 바는 허망하고 거짓되고 무익한 것뿐이라. 사람이 어찌 신이 아닌 것을 자기의 신으로 삼겠나이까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이번에 그들에게 내 손과 내 능력을 알려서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아멘. 여러분, 이번 한 주간 동안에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기독군인들, 우리 고넬료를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고넬료는 굉장히 특별한 사람이지요. 이 가이사랴라고 하는 큰 이 항구 도시에서 수많은 이 종교들이 서로 교차하는, 소위 말하는 우상 이 숭배의 가능성이 굉장히 많이 열려 있었던 바로 그런 곳에서 전혀 근본이 다른 로마의 명문가의 군대의 지휘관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더욱이 성경 말씀을 보면 그가 그냥 유대인들의 하나님 신앙을 참고만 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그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알려고 노력했고 경건 생활을 하고 기도 생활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실 이 고넬료가 정식으로 유대교로 개종한 것도 아니었지요. 그런데 그는 아마도 영적인 인물이었는 것 같습니다. 영적인 인물이다라고 하는 것이 종교적인 인물이다라고 하는 뜻이라기보다는 진리에 대하여서 마음이 열려 있어서 진리를 탐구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 인물이었고, 그리고 그 진리를 향해서는 자신의 가지고 있는 지식과 또 입장과 철학을 내려놓고 순종할 수 있는 바로 그런 인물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이 고넬료를 경건한 이방인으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기독교인이 되기 이전에도, 정식으로 그가 세례받기 이전에도 그의 마음 가운데에 부인할 수 없는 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철저하게 순종하는 마음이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심지어 그는 매일 기도하는 과정 가운데에 선행과 이 선한 행실들을 멈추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가끔씩 우리가 이 바쁜 이 현업에 쫓기다 보면 나중에 상황이 되어지면 그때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렇게 미루게 되는 경우들이 적지가 않습니다. 혹은 저는 아직 그 배경을 갖추지도 못했고 이제 저는 초보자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하나님 앞에서 이 겸양과 또 이 거절을 할 때가 있지요. 그러나 이 고넬료는 하나님이 주신 기회 앞에서 그냥 명목만 있는 그런 신앙인이 아니었고 정말로 진리의 문제에 눈이 띄어져 있었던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 기독군인들이 또 우리 군인교회, 특별히 우리 공군의 선교 현장에 있는 이 부름받은 이 고넬료들이 이 진리에 눈이 띄어져서 여건이 조성되기 이전부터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하시옵소서. 그리고 기독군인들이 명목뿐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선한 행실과 진실한 믿음과 기도 생활로 나아갈 수 있는 정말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오늘 말씀 속에서 사실은 그 말씀에 대한 힌트들이 보여지고 있지요. 이 하나님께서 이 아주 절망적인 선고를 하시죠. 최소한의 기본적인 것들이 예루살렘 땅에서 다 무너지게 될 것이다 라는 말을 하시고 나서 오늘 바로 뒤따라온 본문이 오늘의 본문인데요.
하나님께서 마치 출애굽을 돌이켜서 돌아오게 약속의 땅에 이르게 하셨던 것처럼 불가능한 일이라고 하는 장벽에 맞춰서 현실화될 수 없을 것 같았던 이 소망을 이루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완전히 무너진 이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고 황폐화된 이 성읍의 후예들을 원상 복귀시키시겠다, 돌려내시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비록 현실은 어떤 현실이냐면 사냥당하는 현실이다. 죄의 문제는 우리를 파국으로 이끌고 가기 때문에 마치 하나님의 징벌은 저 대적자들이 아주 바위 틈에서 어디 계곡 틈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짐승을 사냥하듯이 아주 노략질하는 것처럼 그런 어떤 고통과 시련의 시간들이 분명히 찾아오게 될 것이다. 그런 현실은 사실은 굉장히 절망적인 현실인데, 하나님께서 그런 가로막힌 절망 가운데서도 예비하신 해방이 있다. 근데 그 해방의 목적이 무엇이냐면 바로 19절과 21절에 나와 있는 내용이지요. 여호와 하나님을 제대로 알게 되어지는 해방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레미야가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되죠. 이 하나님의 그 선구 앞에서 나의 힘, 나의 요새, 환난 길의 피난처이신 여호와 하나님이시여. 민족들이 땅끝에서 주께 말하기를 우리 조상들이 계승한 바는 허망하고 거짓되고 무익한 것뿐이라. 어찌 사람이, 어찌 신이 아닌 것을 자기의 신으로 삼겠나이까. 가증한 것들의 어떤 이 믿음의 유산들, 가증한 것들을 섬기는 믿음의 유산들이 남아있는 바로 그런 사실 영적으로 피폐한 현실 가운데 있지만, 예레미야의 이 가슴 속에서도 하나님을 제대로 알게 되어진 것, 이 하나님을 향한 신앙 고백이 제대로 회복되어지는 그 소망이 식어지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와 성도들 가운데에 우리가 어떤 이 교회의 현실 아니면 교회의 흐름들로 인하여서 우리 신앙의 기준을 우리가 지레 겁먹고 낮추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름 부으시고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셔서 그리스도인 삼으실 때에 우리에게 부어주셨던 그 거룩한 감격들, 하나님께서 교회들에게 요구하시는 교회 거룩과 소명들에 대한 기준들을 우리가 포기하지 않아야 되겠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분명히 이 시절과 이 상황 가운데서도 제대로 된 교회를 세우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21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이번에 그들에게서 내 손과 내 능력을 알려서 그들이 내 이름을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나님의 계획은 어느 정도냐면 심지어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사냥터로 삼고 공격하였던 그들조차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손길, 살아계심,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주관하심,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드러내셔서 그들도 알게 하겠다, 그들도 섬기게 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 선언되어지는 바로 이 말씀의 한 장면이 사실 이 고넬료의 개종이 바로 그런 상황인 것이죠. 사실 가장 막강한 이 로마 군대 레기온의 어떤 백부장인 고넬료가 분명히 자신의 권력과 권한과 무력 앞에서 많은 사람들이 벌벌 떨고 눈치만 보고 그러하고 있을 때에 그가 말씀을 전해 듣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전해 듣고 그 권위 앞에서 순종하는 자가 되어졌고 그 도를 따르는 마음의 텃밭이 준비된 자가 되어졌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진리가 어디인지를 하나님께서 알게 하시는 역사, 그리고 참 경외와 경배의 대상이 누구를 향해야 되는지를 알게 하는 역사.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이 일하시는 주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것은 비단 우리 교회 안에서만 이미 기독교인 되어진 우리 기독군인들, 우리 MCF 뿐만이 아니고 하나님, 우리 군 가운데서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일하심 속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손을 아는 역사들이 계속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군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 새로운 기독군인들이 끊임없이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러기 위해서 이 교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사람 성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능력 아래서, 하나님 주권 아래서 살아가는 삶의 모범들이 보여지게 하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결론은 무엇이냐면 그것들이 헛된 것이다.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 이외에는 해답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어지는 것, 그것이 바로 그 결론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만이 해답이다. 우리 군선교 현장 가운데서 가장 필요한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고 주제가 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해답입니다. 예수 복음이 소망입니다.
라고 하는 우리 이 교회의 존재의 목적에 이 본연의 가치들이 우리 가운데 식어지지 않게 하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고넬료 그러면 우리 교회에 이렇게 현역 군인들이 나옵니다. 이 정도로 우리가 그냥 안이하고 만족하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해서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진리가 선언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새로운 주의 종들이 세워지고 끊임없이 군선교 현장 가운데서 오늘의 고넬료, 내일의 고넬료가 세워진 역사가 있게 하시옵소서. 그리고 그 모습을 보면서 교회가 하나님께서 그 어려운 시절 가운데서 그 시절을 지나게 하시고 이렇게 새로운 주님의 종들을 만나는 역사를 주셨구나라고 하는 마치 출애굽의 감격과도 같은 감격을 우리 가운데 회복하시옵소서. 여러분, 오늘 하루 이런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또 기도하실 때 또 우리 태풍이 북상해 오고 있는데요. 우리 부대들의 안전을 위해서, 임무 여건을 위해서, 또 특별히 우리 경기도 광주에서 여름 성경학교 중인 우리 초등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